안녕하세요. 소박한 대강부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이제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RANSAC이라고 불리는 알고리즘인데 Random Sample Consensus의 앞에 몇 글자들을 따가지고 만든 게 이제 RANSAC이고요. 그래서 이제 RANSAC의 서술적인 정의를 해드리자면 무작위로 데이터를 뽑아서 단일 모델을 추정하고 이렇게 추정된 단일 모델들 중에 가장 합의된 모델을 찾는 게 이제 RANSAC 알고리즘이고요. 중요한 단어 세 가지가 있는 거죠. 랜덤, 샘플, 그리고 컨센서스, 이렇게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랜덤 샘플이라는 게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 전체 dataset에서 일부 데이터만 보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분 데이터들을 찾기 위해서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전체 데이터 안에서 특정한 데이터들은 내가 원하는 모델 추정값에 맞는 형태로 배치가 돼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 말고 맞지 않는 데이터들, 뭐 예를 들면 뭐 측정을 하다가 뭐 값이 튀었다든가 혹은 전혀 다른 데이터가 같이 섞여서 들어왔다든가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맞지 않는 데이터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inlier, outlier 이렇게 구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합의된 모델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이 랜덤 샘플을 여러 번 해서 이제 샘플이 여러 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랜덤 샘플로 나온 모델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유력한 모델 하나를 뽑아서, 대표 모델을 뽑아서 하나를, 이거를 이제 가장 합의된 모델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만 뽑는 거고요. 이제 대표 모델의 기준은 두 가지 정도가 이제 거론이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inlier가 가장 많은 모델, 혹은 에러가 가장 낮은 모델, 뭐 이런 식의 이제 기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대표 모델을 선택하는 기준이. 그래서 이제 손으로 직접 풀어보려고 하거든요. 약간 좀 어설픈 예제를 하나 가져왔어요. 직접 푼다고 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아래 산포도에서 대표하는 가장 유력한 직선 하나를 찾는다면 이제 시작은 이래요. 랜덤 샘플이잖아요. 그러니까 점 두 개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찍어서 점 두 개 사이에 이제 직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직선에 인접한 점들을 이제 이렇게 점들을 포함하는 것들을 이제 일종의 합의체라고 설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직선 1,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점 두 개를 이렇게 랜덤 샘플링을 해서 그래서 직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직선에 인접하는 점들을 모아서 inlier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직선을 또 수집하고 마찬가지로 랜덤 샘플로 두 개를 예를 들어 고르고 그 다음에 직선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인접한 점들을 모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직선 3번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직선 중에서 가장 대표성이 있는 모델을 뽑자면 이제 직선 2번을 뽑겠죠. 왜냐하면 inlier가 가장 많으니까. 뭐 어떻게 보면 다수결로 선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inlier가 가장 많은 직선 2번을 대표로 뽑는다. 예, 알고리즘을 한번 직접 손으로 한번 풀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도 그러듯이 이렇게 직선을 그어보잖아요. 점들을 따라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어본 다음에 가장 많은 데이터 포인트들이 인접해 있는 직선을 선택하는 과정을 체계화한 거죠. 이런 식으로 RANSAC 알고리즘을 손으로 푸는 형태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알고리즘으로 이제 일종의 formulation을 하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매 반복 iteration마다 이제 후보 모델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고 이제 이전까지 찾았던 최적 모델이랑 비교를 하는 거죠. 더 어느 게 더 최적인가를 비교를 한 후에 채택을 하거나 기각을 하거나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최적 모델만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게 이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정된 샘플 수만큼의 표본을 랜덤으로 결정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랜덤으로 선택된 표본들만의 모델을 만들어요. 직선 모델인 거죠, 여기서는. 그렇게 해서 만든 랜덤 표본 모델들을 가지고 경계거리 안에 있는 점들을 모아가지고 걔네를 inlier라고 규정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의 inlier로 만든 모델을 이전의 최적 모델이랑 비교를 해서 그래서 채택을 할지 혹은 기각을 할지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 드렸다시피 이제 비교 기준은 뭐냐? 뭐가 더 최적의 모델인가 비교하는 기준은 일반적으로는 inlier 수가 많은 모델. 그래야 이제 컨센서스라고 부를만 하겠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에러가 적은 모델을 쓰기도 한다라는 걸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기준을 inlier 수가 많은 모델, 그러니까 다수결인 형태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고리즘 동작 예시. dataset이 우선 이전 편에서 썼던 NVIDIA 30 시리즈 CUDA MSRP 데이터인데 이게 X고 이게 Y인 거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X, Y의 관계. 이제 파라미터를 변경하거나 그 다음에 다시 계산 버튼을 누르면 이제 재계산을 해요. 왜냐하면 파라미터가 바뀌었으면 당연히 모델을 다시 계산해야 되는 거고, 다시 계산을 하면 이제 랜덤 샘플이니까 매번 랜덤하게 뽑는 표본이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구성이 좀, 그러니까 알고리즘의 이제 동작이 조금씩 달라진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나은 모델 선정 기준. 일반적으로 인 방식으로 이제 다수결 inlier 수가 많은 모델을 쓴다. 그 다음에 이제 반복 회차를 늘려가면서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시각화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그래서 직접 해보실 만하다라는 걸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게 다시 계산 버튼이고요. 이게 이제 파라미터죠. 기존에 그냥 설정된 디폴트로 한번 이 알고리즘의 동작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반복 회차를 이렇게 늘리면 그러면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어떤 샘플이 선택됐고 그 샘플로 어떤 모델이 만들어졌고 그 모델로 어떤 inlier들이 생겼고 어떤 inlier, 그 inlier들을 기준으로 직선이 마지막에 결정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반복에서는 기존의 직전 최적 모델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만들어진 모델을 바로 최적 모델로 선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새 점을 선택을 했고 랜덤 샘플을 했고 그 다음에 그 랜덤 샘플을 가지고 직선을 만들었고 그 직선을 가지고 inlier를 구성했는데 직전 최적 모델의 inlier가 3개고 현재 후보 모델의 inlier가 3개니까 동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러를 비교했는데 에러를 비교했더니 직전 모델이 에러가 더 적더라. 그래가지고 그냥 기각돼 버린 거죠. 에러는 높은데 inlier 수는 똑같다. 그러니까 기각. 그 다음에 이제 다음 iteration 보면 또 랜덤하게 점을 3개를 선택하고 그 선택한 점을 가장 잘 표현하는 직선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직선에 대해서 inlier가 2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직전 3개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inlier가 부족해서 기각됨 이렇게 써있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반복에서도 역시 3개의 랜덤 샘플이 있고요. 그 랜덤 샘플들을 기준으로 직선을 그었을 때 그 직선을 기준으로 이제 inlier들을 계산을 하는 거고요. 네, 그 inlier들이 지금 7개가 나왔죠. 그래서 7개가 나왔고 7개가 나왔기 때문에 직전에 있었던 최종 모델보다 훨씬 inlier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현재 모델을 바로 채택한다. 그래서 이제 이 다음 반복에서는 이 현재 모델이 이제 직전 최종 모델이 되는 거죠. 아까 이제 직선 4번에서 채택된 모델이 이제 앞으로 계속 직전 최종 모델로 설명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고, dataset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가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도 이 직선이 이 데이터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거죠. 직선으로 표현했을 때 이 데이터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얘기를 더 드리자면, 이제 파라미터를 우리가 조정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랜덤 샘플 수랑 이제 threshold, 이제 경계거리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 예제에서 경계거리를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이제 좀 극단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경계거리를 500으로 설정했어요. 이제 RANSAC이 돌아가는 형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경계거리가 이제 늘어난 거죠, 크게. 플러스 500, 마이너스 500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경계거리가 크게 늘어났으니까 당연히 inlier들이 많이 포함이 되겠죠. 이제 반복 2번을 돌려보면, 해서 보시면 채택된 모델이 대부분의 데이터 포인트를 포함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경계거리를 늘리면 늘릴수록 전체 데이터를 포함할 확률이 점점 커진다라는 거를 이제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큰 값을 주면 결과적으로 그냥 전체 데이터에 대해서 선형회귀를 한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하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참고상 실제로 랜덤 샘플 수는 결과에 주는 영향이 거의 없고요. 너무 크게만 잡지만 않으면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냐면, 우리가 직선 하나를 만들 때는 이제 점 두 개만 있으면 직선을 만들 수 있죠. 근데 평면을 만들 때는 점 세 개가 있어야 되죠. 그래야 평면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 예를 들면 직선 하나 찾기 위해서는 그냥 두 개만 샘플링 하면 된다는 거죠. 그냥 쉽게 말해서. 이제 공식화하면 독립변수의 수 더하기 1이다. 뭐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경계거리 값이 결과에 주는 영향이 크다. 아까 보여드렸죠. threshold를 이게 500이네요. 500. 500으로 설정 시 모든 점이 inlier가 되는 문제가 발생했죠. 특정한 부분 직선을 찾기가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threshold를 잘 조정해야 된다. 모델의 선정 기준에 따라서 결과에 중요한 파라미터가 좀 다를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inlier 수가 많은 모델을 다수결로 선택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경계거리 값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에러가 적은 모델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적어도 몇 개 이상의 inlier 수가 있어야 합의체로 받아들이겠다는 추가 파라미터가 있어야 돼요. 최소 정족 inlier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에러가 적은 모델인 경우에는 이런 추가 파라미터가 필요한 이유는 inlier 수가 작을 때 에러도 당연히 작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직선일 때는 inlier가 두 개면 얘는 에러가 0이죠. Inlier 수가 3개일 때 이제 초기에 뭐 점이 inlier 수가 2개, 3개, 4개 이럴 때는 새로 들어온 inlier가 에러에 끼치는 영향이 상대적으로 큰 거죠. 그래서 조금만 새로 들어온 inlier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래도 에러가 커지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다수결로 합의된 inlier 모델을 많이 채택하는 걸로 보여요. 알고리즘의 일반적인 활용 뭐 이거 얘기했는데요. 이거 되게 원론적인 얘기고요. 예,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단일 모델을 찾는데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제 주로 이제 선형 모델, 그러니까 선형 회귀를 위해서 쓰는데 이제 비선형 모델을 위해서도 쓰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데이터가 예, 다항 모델에 적합하다는 어떤 근거가 있으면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 포인트가 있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outlier가 있고 이때 이제 이거를 잘 표현하는 뭐 2차 곡선은 뭐 이런 식으로 된다 라는 거를 선정을 할 때도 당연히 RANSAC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랜덤하게 샘플링을 하고 그걸 가지고 2차 곡선을 여러 개 만든 다음에 그 중에서 다수결로 모델을 선택하는 형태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생각하면 단일 모델을 선정을 하고 그 다음 제외된 점들을 이상치로 탐지하는 방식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표 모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대표 모델에서 어긋나는 점들을 모아가지고 얘를 아, outlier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알고리즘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 라는 거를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RANSAC을 설명하게 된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 단순하다. 동작 방식도 단순하고 원리도 우리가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대부분의 머신러닝의 기본 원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을 했어요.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해의 조합이 엄청나게 많아요. 만들 수 있는 모델의 형태가. 근데 모든 모델들을, 가능한 모델들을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 하는 일이 이제 랜덤하게 value를 잡는다든가 이제 샘플을 한다든가 해서 수많은 조합 중에서 이제 하나에서 출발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랜덤하게 시작한 결과에서 출발해서 이제 부분 최적해를 찾는다. 생각해 볼 수 있는 결과의 조합은 엄청나게 많은데 그 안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탐색 범위는 한계가 있고, 그래서 랜덤하게 국지적으로 생기는 해를 찾는다. 부분 최적해를 찾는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좀 흥미가 있으시면 한번 직접 와서 이 페이지에서 RANSAC 알고리즘의 동작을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를 어떻게 구현하는지, 우리가 막연하게 직선을 그려보다가 제일 적절한 직선을 얻는다라는 걸 어떻게 알고리즘을 어떻게 풀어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고요. 오늘 참 설명이 두서가 없네요. 이상입니다.